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디도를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문 목적은 우리가 어제 상고했듯이 8장 1절에서 15절까지 이야기했던 1년 전에 약속했던 헌금, 그 1년 전에 약속했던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그들의 사랑의 증명인 연보를 이루라. 그래서 그 연보를 할 수 있도록 돕고 또 격려하기 위해서 디도를 파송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디도만 보내는 게 아니라 두 명의 형제들도 같이 보내는데, 아마 이 일에 대해서는 이 연보를 갖고 오는 거고 연보를 받아오는 거며 또 이것을 전달하는 이런 과정들이 돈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헛된 잡음들이 생기지 않도록. 안 그래도 이제 사도 바울이 돈 때문에 사도 일을 한다, 막 이런 이제 잘못된 정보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권위를 흠집을 내려고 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교회 안에서도 사도 바울의 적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고린도 교회 안에는 더욱더 그런 잘못된 정보들로 인하여 분열을 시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알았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진심을 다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지만 오해를 불식시키는 일들에 대하여는 확실한 뭔가 방비가 있어야 된다. 또 어떤 형식적이지만 그런 어떤 행정적인 처리들이 말끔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도는 사도 바울이 사실은 이제 결정해서 사도 바울의 파송을 받은 자지만 그 디도와 함께 지금 같이 보내지고 있는 형제들은 사도 바울이 선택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강조하죠. 그래서 18절에 보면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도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그러니까 여러 교회들의 추천을 받아 여러 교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 두 사람을 아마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도 바울이 이 일을 할 때 같이 동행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돈, 거액의 돈을 연보를 받고 또 긴 시간 동안 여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 돈을 같이 다니고 이제 두 가지일 것 같아요. 하나는 당시는 은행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다 짊어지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을 짊어지고 다닐 때 무겁기도 하고 또 하나는 강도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다닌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만약에 디도가 혼자 가다가 돈을 강도를 만나서 정말로 다 뺏겼어요. 그런데 돌아와서 그걸 이야기했을 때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디도를 믿었겠죠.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하겠지만 분명히 그거 어떻게 감춘 거 아니냐, 자기가 그걸 어떻게 한 거 아니냐, 이런 잡음들이 생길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교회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디도는 그 간절함과 함께 디도를 믿었지만 디도를 의심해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오해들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여러 교회들의 추천을 받은 두 사람과 동행을 함으로써 그 일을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잡음이 없도록. 그래서 우리는 진심은 하나님께 진심이죠. 그러나 이것이 사람에게도 보기 좋게 이것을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거를 아주 명확하게 우리에게 정리를 해주고 있죠. 20절에 보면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왜 이렇게 조심하냐면, 왜 디도만 보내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을 꼭 동행해서 보내고 이런 일을 하냐면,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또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이지만 이것이 진행될 때에는 사람들에게도 투명하고 사람들에게도 이해가 돼야 되는 거죠. 합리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27절, 21절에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여 하면, 이게 교회가 가야 될 중요한 방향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상식에서 어긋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런 합당치 않은 일인 거죠. 그러니까 어느 교회가 세상법보다는 그 위에 제사장법이라고 그러면서 이제 불법을 자행을 했던 경우가 있었어요. 지금도 그것 때문에 사회의 질타를 받고 있는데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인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지만 그 하나님의 일이 사람들로 하여금 말이 나오지 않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을 다 지켜야 되며 또한 여러 가지 처리들을 말끔하게 해서 투명하게 해서 전혀 그것에 대해서 어떤 무익한 오해들과 잡음들이 생기지 않도록 일을 처리해야 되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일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 두 가지 일에 다 힘을 쏟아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23절, 24절에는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그러니까 디도를 이제 설명하는 거죠. 내가 왜 디도를 보내냐면 디도는 나의 동료요, 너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그리고 또 그 두 사람의 형제들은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자, 근데 이제 사도 바울이 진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내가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고 이 형제들을 보내는 이유는 16절을 보세요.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디도도 나랑 동일한 마음이 있기에 그 형제들도 지금 이것이 얼마나 중대한 일인지를 다 같이 공감하고 또 그 일에 대하여 간절한 마음이 있어서 디도가 사실은 오늘날처럼 여행이 쉬운 때가 아니잖아요. 다시 또 고린도 교회로 지금 막 왔다고요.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거기에 사정을 듣고 지금 바울에게 와서 그걸 보고하고, 와, 그 고린도 교회에 이런 회개가 일어나서 감사한 일이야. 그것 때문에 위로를 받은 다음에, 그러나 이제 또 뭐하러 얘 가야 돼요. 이제는 그 고린도 교회에 이제 이 연보에 대한 이 이야기를 또 해서 받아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은 거기까지 가는 길에 아까도 말했지만 강도의 위협과 이런 것들이 있고 굉장히 위험이 있는 길일 뿐만 아니라 좋은 얘기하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사도지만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다고 생각하는 게 조심스러워하는 게 뭡니까? 돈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나 이것을 얘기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간절함을 디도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도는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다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그 마음에 같이 공감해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같은 간절함이란 이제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8장에서 말하고 있는 연보의 당위성에 대한 거겠죠. 우리 신앙과 신앙의 열매는 사랑이며 그 사랑의 증명은 구제요, 섬김이요, 연보다 라고 하는 신앙과 교리의 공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디도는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가졌다라고 말할 때 우리 7장 14절을 잠깐 보시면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 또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의 이름말이 다 참된 것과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자, 우리 7장에서 이미 뭔 얘기를 했죠? 내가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전서를 쓰면서 여러 가지 걱정이 많았고 근심이 많았다. 그 이유는 뭐냐면 혹시 내가 전해준 이 말로 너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면 참 감사한데 그것으로 인하여 실족하고 또 원망하고 회개도 안 하고 완악한 마음이 생기면 그것만큼 나에게 슬픔이 없을 텐데 그래도 디도가 돌아와서 회개 열매를 맺었다는 걸 통해서 내가 너무나 기뻤다. 그러면서 말했던 얘기가 이거죠. 내가 디도에게 너희를 자랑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걔네들은 그럴 사람들이 아니야. 그 고린도 사람들은 지금은 그렇게 뭔가 오해가 되어 지금 힘들어하고 분열이 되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 순복할 수 있는 참된 살아있는 신앙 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니 디도야 걱정 말고 가! 라고 디도에게 너희들을 엄청 자랑했는데 근데 감사하게도 디도가 그 자랑을 실제적으로 보고 왔다. 그래서 너희들이 회개하는 걸 통해서 너희들이 회개의 열매로 얼마나 간절하게 했고 열심을 갖게 했고 사모하게 했고 기억나시죠? 그런 어떤 회개의 풍성한 열매를 맺음으로 디도도 이제 나와 똑같은 너희를 향한 간절함이 있다. 그러니까 디도가 가는 그렇게 믿음을 갖고 갈 수 있는 이유는 너희들을 경험하고 말씀 앞에 너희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반응하고 있었는지를 내가 자랑했고 디도도 이제 눈으로 봤기 때문에 너희들을 향한 그 간절함이 디도에게도 있었다. 맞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반드시 그 약속한 것을 해내고 말 겁니다. 제가 고린도 교회를 봤더니 바울 당신이 말한 것처럼 진짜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 회개의 열매가 드러나는 그런 참된 믿음이 있었던 걸 내가 봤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아마 디도도 아마 사도 바울과 너희를 향한 그 간절함이 같은 마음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이 연보에 대한 당위성. 그래서 마땅히 어렵지만 그곳에 가서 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고린도 교회에 대한 간절한 마음, 동일한 그 마음이 있어 지금 디도는 같이 가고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디도와 함께 가고 있는 두 명의 형제 또한 19절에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죠. 18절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의 칭찬을 받는 자들이다. 그래서 사실은 이 같이 가는 이 두 사람의 형제들도 이 은혜, 즉 연보를 예루살렘에 전달하는 일에 아마 바울과 함께 동행을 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다른 교회들의 추천을 받았지만 이 사람들도 복음 안에 한 동역자다. 복음으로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게 참된 복음이 있고 그 복음으로 지금 뭔가 칭찬을 받고 참된 신앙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디도도 이 두 형제들도 바울도 이 연보에 대한 당위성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 교리적으로 탄탄하게 이게 이 사람들은 다 정립이 돼 있었던 거예요. 어려움도 충분히 이겨내며 이것들에 대하여 이야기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었던 겁니다. 왜? 하나님 앞에 옳은 거기 때문에, 또 이것이 합당한 거기 때문에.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이들을 추천하면서 이 연보에 대하여 잘 동참을 해주라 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23절 24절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지금 디도가 갈 뿐만 아니라 두 형제도 오는데 그 두 형제는 누구의 대표예요? 여러 교회들의 대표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에게 그 연보를 기쁜 마음으로 8장 1절부터 15절까지 설명하듯 자원하는 마음으로 있는 대로 그렇게 기쁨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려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 이 우리의 자랑 뭐야? 아까 디도와 바울이 가졌던 그 자랑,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순복되어질 수 있는 그 간절한 깨끗한 선한 양심이 있는 너희를 향한 그 자랑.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자랑했듯 또 디도와 사도 바울은 또 누구에게 자랑했겠어요? 그 두 형제들에게 자랑했을 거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 할 거다. 고린도 교회 그런 사람들 아니다. 뭐 이렇게 자랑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제는 디도와 그 여러 교회의 대표인 그 두 형제를 보낼 테니 너희들의 사랑을, 또 우리가 너희를 자랑한 그 신앙의 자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그들에게 보이라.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가 한 방향 가운데 함께 동참하며 복음 가운데 함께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 형제임을, 우리가 한 가족임을, 한 사랑과 한 복음에 감격하고 있음을 증명해내고 나타내라. 그 방법은 뭐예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뭐 쉽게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 두 형제가 왔을 때 이런 자랑할 수 있죠. 내가 어떤 은사가 있는 줄 아세요? 내가 방언도 하고요, 예언도 하고요, 나는 병도 고치고요, 나는 바울도 알고요, 아볼로도 알고요, 베드로. 그런 말하지 말고 너의 신앙을 뭘로 증명하라? 그런 성도 섬기는 것으로 증명하라. 그것으로 나타내라. 우리의 자랑이 부끄럽지 않게 하라. 이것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하는 이야기며 또 오늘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인 거죠. 여러 증인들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우리가 우리의 사랑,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어질 수 있는 열매는 사랑입니다. 또 그 사랑이 증명되어질 수 있는 것은 연보요 섬김인 거죠. 사도 바울은 이 논리를 흐트러뜨리지 않으며 이 일에 헌신하고 있었다. 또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그리고 사람들 앞에 비방을 받지 않기에, 그죠? 정직하게 투명하게 그 일을 해나가고 있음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이런 바울의 이 방향과 또 같은 간절함이 디도의 마음에 있었듯 우리에게도 바울과 같은 간절함이 우리에게도 같이 회복되고 또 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디도와 그의 동역자들을 보내는 사도 바울의 이 조심성과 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대단히 두렵고 떨림으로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일을 당연하고 또 감사하게 해야 될 이 일들에 대하여 세상과 사람들에게 지찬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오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합리적이고 또 합당한 방법으로 잘 이 일들을 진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자랑, 또 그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함께 품게 하신 하나님, 오늘 그리스도의 동역자요 또 하나님의 복음의 동역자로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는데, 바울과 디도의 그 간절함이 우리의 마음속에 동일하게 작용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오늘 우리를 도와주시며 우리 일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